음하! 오늘은 저희 이움크리에이티브의 복지에 대해 소개할게요. 취준생이라 돈도 없는데 면접 보러 가는 교통비 많이 부담스러우셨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먼 길 와주신 그대, 갈 땐 가더라도 교통비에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. 면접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면접비 지원! 아! 그렇다고 면접비를 명목으로 지원하면 면접비가 모잣돈이 되는 수가 있답니다. 찡긋! 출근하자마자 오늘 점심 뭐 먹지 생각하는 사람 손! 배는 고픈데 까마득한 점심시간에 현기증 나시죠? 당장 입 벌려. 간식 들어간다. 당신이 뭘 좋아할지 몰라 전부 준비했어. 취향 따라 골라 먹는 간식으로 배고픔아 이젠 안녕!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점심시간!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한 시간 안에 밥 먹고 돌아와서 일할 준비하기 힘드셨죠? 그래서 저희 회사는 점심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! 밥 먹고 여유롭게 커피 한 잔, 공원 산책까지? 이움에선 싹 가능! 매일 앉아서 일만 하려니 어깨도 결리고 허리가 금방이라도 끊어질 것 같다고요? 결림은 이제 그만! 내 몸과 마음까지 평온하게 싹 풀어주는 안마의자. 아, 이곳은 무릉도원인가? 집에 혼자 있는 우리 강아지가 너무 걱정되고 보고 싶으시다고요? 어? 봉봉아! 매일 아침 내 새끼와 눈물의 이별수는 이제 그만! 강아지와 함께 출근할 수 있는 센세이션한 회사가 바로 여기! 어린이날엔 다 커서 선물 못 받고, 크리스마스엔 애인, 아 아니 산타가 없어서 못 받고. 하지만 이움에선 매년 각종 버라이어티한 행사들과 함께 쏟아지는 선물들. 야, 너도 받을 수 있어. 어? 다섯 시네? 짐 챙겨야지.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은 화끈하게 다섯 시 퇴근! 가보자고! 아, 이외에도 리프레시 휴가, 명절 상여금 및 귀향비 지원, 저처럼 깜찍한 생일 케이크부터 생일 축하금, 경조사비 지원, 도서 구입비 지원, 출산휴가 및 육아휴직제도, 웰컴 키트, 자율복장, 매월 팀 회식비 지원. 술 강요하는 꼰대짓은 안 한답니다. 매년 하나씩 늘어나는 연차? 그뿐이겠어요? 바꿔 더블로 가! 망근시 특별휴가 하나 더! 이상 우리 회사 복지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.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해요. 안녕!